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지로나 대 바르셀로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로나는 비아레알을 상대로 좋은 경기를 펼쳤으나 백 분에 선언된 피케이골로 아쉽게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바르셀로나, 발렌시아로 이어지는 어려운 일정에서 얼마나 많은 승점을 확보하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로나는 바르셀로나가 추구하는 축구를 똑같이 하는 팀입니다. 일단 베이스로 하는 포메이션을 주로 사용하는데 강팀을 만났을 때는 두 줄 수비를 구축하기 쉬운 양상으로 전환하는 것 정도입니다. 다만 서로가 같은 축구를 구사하는 더 높은 전력의 팀을 만났을 때는 상당히 부진했던 편으로 레알 마드리드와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둔 경기를 제외하면 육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모두 졌죠. 현재로서는 상대의 주포인 레반도프스키가 결장하는 것을 이용해 지난 경기처럼 수비를 단단히 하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바르셀로나가 거칠게 상대가 압박을 들어올 때는 다소 공격이 풀리지 않는 모습도 보인 바 있는데 지로나도 소유권 확보를 위해 압박을 제법 자주 시도하는 패턴을 지니고 있어 압박 위주 전술이 아주 현실성이 없지는 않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레알 소시에다드를 일 대 영으로 겨우 잡았습니다. 거친 플레이에 관대한 주심 때문에 소시에다드가 거친 플레이로 바르셀로나의 빌드업을 막아버리자 자잘한 실수들이 나오면서 상당히 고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거친 압박을 가하는 팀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편입니다. 지로나도 어느 정도 전방과 중원에서 압박 강도가 있는 편이기에 바르셀로나의 경기력이 백 퍼센트는 아닐 가능성이 높죠. 물론 상대가 거칠게 나오더라도 클래스를 발휘하면서 점유율 면에서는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당점을 찍어줄 레반도프스키가 리그에서는 여전히 출전 불가능 상태라는 점이 상당히 뼈아픈데 이미 헤타페전에서 레반도프스키의 대체자로 나선 안수파티는 찬스를 거의 살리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거칠게 상대가 수비를 함에도 점유율을 유지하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죠. 공격진에는 누수가 제법 있지만 발데, 크리스텐센, 아라우호, 쿤데로 이어진 포백의 견고함은 공격진의 부진과 누수에도 불구하고 연승을 이어가게 하고 있습니다. 두 팀이 서로 비슷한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데 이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체급이 더 좋은 바르셀로나가 유리한 고지를 잡을 수 있을 것. 물론 바르셀로나가 압박을 강하게 거는 팀에게는 약했고 레반도프스키가 결장하는 경기에서의 공백을 지난 리그 경기에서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가 내용에 비해 공격 성과가 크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바르셀로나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세비야 대 엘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비야는 연장전까지 가는 승부 끝에 오사수나에게 패했습니다. 경기를 압도하기는 했지만 오사수나의 수비벽을 넘는 데는 실패했는데 박스 안보다 바깥에서 기록한 슈팅이 더 많았습니다. 세비야가 오히려 공격의 정교함에서 오사수나에게 밀렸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지난 경기에서는 선발 라인업을 대거 후보 선수들로 구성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 자체는 크지 않습니다. 엔네시리가 지난 경기에서 구십사 분에 극적인 동점골을 넣었습니다는 소식도 나름 긍정적인 대목이죠. 다만 여전히 엔네시리는 리그에서 공격 포인트가 하나도 없고 최근 세비야가 리그에서 넣은 두 골을 모두 기록한 라키티치는 지난 경기에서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체력적인 부담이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상대 팀인 엘체의 박스 안 수비가 좋지 못하기에 세비야가 성과를 낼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는 편이 낫습니다. 세비야가 롱볼과 역습을 자주 쓰는 팀은 아니지만 박스 안으로 공을 투입하기만 해도 엘체의 수비가 상당히 흔들릴 것입니다. 엘체는 강호인 오사수나와 비긴 것은 칭찬해 줄 만한 대목, 다만 여전히 리그에서 승리가 없어 강등권 탈출은 요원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세비야가 올 시즌 성적은 최악 수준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세비야도 엘체의 입장에서 만만한 상대는 아니며 최근 네 경기에서 멀티 실점이 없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무실점을 기록한 경기도 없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박스 안 수비가 문제가 되면서 실점을 허용하는 경우가 잦은데 지난 경기에서도 박스 안에서 상대 최다 득점자에게 헤더를 내준 것이 실점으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평균적으로 육 야드 안쪽에서 허용하는 슈팅 비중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상태인데 보통 오, 팔 퍼센트 남짓에서 형성되고 있는 스탯이라 상당히 가까운 위치에서 슈팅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홈에서는 어느 정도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기는 하지만 원정에서는 극단적으로 라인을 내리고 수비에 전념할 것이 유력할 것입니다. 올 시즌 포메이션도 상대를 압박하기에 좋은 대형을 짜고 있는 상태 때문에 공격적인 성과는 다이렉트한 역습 위주가 될 가능성이 높죠. 다만 보에가 지난 경기에서 유효 슈팅을 하나도 기록하지 못하는 등 공격진 효율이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데 일조하고 있는 만큼 역습에 방점을 찍어줄 수 있는 자원들은 부족합니다. 세비야 공격진의 성과가 매우 좋지 못한 것은 사실이지만 엘체가 기본적으로 수비가 매우 좋지 못한 팀임을 감안하면 공격적으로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기는 할 것입니다. 물론 엘체도 공격을 반 포기한 채로 수비에 나서면서 상대를 압박하기에 좋은 전형을 짤 것이 유력해 세비야도 꽤나 어려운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경기는 헤타페 대 레알베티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헤타페는 최근 사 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태. 다만 지난 바르셀로나 전에서는 상당히 바르셀로나를 고전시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실점을 억제하는 모습을 잘 보여주었고 역습으로 모든 슈팅을 박스 안에서 기록하는 등 기대 득점은 오히려 바르셀로나보다 더 높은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점진적으로 전진하는 팀에게는 상성이 나쁘지 않은 팀이죠. 압박을 하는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인데 패하기는 했지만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도 실점을 일실점으로 억제하면서 전력 차이를 어느 정도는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베티스도 점진적인 패스를 통한 전진을 추구하는 팀이고 기동성이 느리다는 단점이 있어 헤타페가 적절하게 상대의 전진을 거친 플레이로 막아낸다면 수비적으로는 크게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키케 플로레스 감독이 빌드업 체계를 구축하는 데 재능이 있는 감독은 아니라 빌드업의 대부분이 롱볼로 이루어지는 양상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높은 라인을 구축하는 팀을 상대로는 직선적인 공격이 효과적으로 들어갈 수 있고 베티스의 기동력 때문에 공 수 간격이 벌어지면서 중앙 공간을 활용할 수 있지만 정교한 세부 전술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베티스는 에스파뇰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이로써 칠 위 오사수나와는 승점이 동률, 베티스가 한 경기를 덜 치르기는 했지만 이번 경기의 상대인 헤타페도 베티스 입장에서는 쉬운 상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공격력으로 좋은 성과를 냈는데 올 시즌은 앞서 언급한 기동력 문제와 후안미 등이 부진으로 인해 공격에서 성과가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 팀의 전진이 느려 상대 수비라인이 구축될 때까지 뾰족한 공격 활로를 찾지 못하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는 페키르도 근육 부상으로 인해 결장할 확률이 생긴 상태죠. 헤타페가 압박으로 빌드업을 점진적으로 이어가는 상대에게는 나름 강했다는 점도 부담스러운 대목입니다. 대신 지난 시즌에 비해 수비적인 성과는 더 나아지기는 했습니다. 다만 귀도의 개인 퍼포먼스가 워낙 좋아 역습을 막아내는 일 차 저지선 역할을 잘 해내고 있다는 점에 기인한 것이죠. 수비에서는 실수가 나오는 빈도도 꽤 있는 상황이고 팀 기동성 문제 때문에 수비에서 뒤늦은 대처에 들어서다가 퇴장이 나오는 경우도 잦은 상태입니다. 베티스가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페키르의 부상이 상당히 치명적이며 팀의 기동성 저하로 인해 빌드업 시 압박의 시간이 끌리면서 효과적으로 공격이 이어지는 상태는 아니죠. 헤타페도 롱볼 의존적인 빌드업으로 인해 다득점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중원에서의 귀도를 무력화시키고 상대의 실책을 유도해 볼 수 있습니다. 헤타페의 핸디캡을 고려할 매치로 보여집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